내무랑의 사세손, 고손이 되죠. 고손이지만 실직국의 군주, 이 군대할 때 군자예요. 군. 우리나라 역사상 군주의 칭호를 받은 사람이 이사부가 최초입니다. 이 역사 기록이 있기 때문에 최초의 사람입니다. 어쨌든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주시고, 20세 전후에 이 양반이 20세 전후 20세경의 약관의 나이에 그 전에 이미 10대 때 여러분 사다함이나 토함산이 있지만 토함도 그 호랑들의 이름입니다. 사다함 뭐 이런 유명한 아이들이 다 16세, 17세 때, 요 26세가 제일 젊은 것 같은데 이미 그 시절에는 16, 7세 되면 전장터에 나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점점 퇴화한 건가? 요새 선거 보면 한 살 낮췄는데도 18살이잖아. 그죠? 옛날 19이었잖아요. 신라 때는 16세, 15세 되면 벌써 전장터에 나와서 말을 지휘하고 했습니다. 이 양반이 실직주의 군주로 오기 전에 가야 사촌, 고령 가야를 정벌을 합니다. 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20대 초반에 군주를 칭고 실주의 군사행정을 총괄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충성가, 애국하고 애민하는 정치행정가 이사부, 이렇게 내가 타이틀을 붙였는데, 신라는 서기 신라는 여러분들 이 이사부 장군은 신라의 22대 왕 지증왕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23대 법흥왕이라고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야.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진흥왕이 나와요. 3대에 걸쳐가지고 이 사람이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게 공식 기록으로 봐도 57년입니다. 엄청나게 장수를 했어요. 이때 성인들의 목숨이 한 30세, 40대면 벌써 죽었을 거예요. 15세, 13살 결혼하면은 벌써 40대면 소피가 주렁주렁이잖아요. 40대 때 다 죽는데 이 사람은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저는 거기에 91세라고 소설에서 언급된 거를 넣어놨는데 최소한 80대 이상의 90대까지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럼 자기 절제나 자기 건강관리를 얼마나 했다는 걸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시대에. 네.
그래서 신라 지증왕 때, 신라 때는 최초 박혁거세잖아요. 일대가. 박혁거세 일대가 뭐라 그랬노? 마리깔이라 그랬나? 거서간. 거서간이 첫째죠? 그 다음에 뭐야? 차차웅인가? 차차웅. 그 다음에 이사금 마리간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왕, 이 명칭이 1대, 2대는 차차웅이라고 그랬어요. 1대는 박혁거세 거서간이 왕의 명칭이 이랬어요. 그러다가 이게 아마 이게 6대인가? 이때부터 이사금으로 바뀌다 마리간으로 바뀌었어요. 21대까지. 21대까지. 22대에 와가지고 지증왕호를 씁니다. 왕이라는 명칭을 써요. 근데 지증왕이 돼서 왕의 명칭을 바뀌게 돼요. 그때 이후로는 왕으로 나가요. 신라는 56대인가 7대까지 나가죠. 망할 때까지. 네. 그래서 지증왕이 쓰는데 이때 지증왕이 왕의 명칭을 쓰면서 어떻게 해요? 국호를 정합니다. 신라라는 명칭을 떠요. 신라. 이게 뭐냐면은 참 멋진 말이에요. 덕업을 일신하고 일신. 덕업을 일신하고 덕을 베푸는 일을 맨날 새롭게 한다 이 말이에요. 덕업일신. 이 망자는 우리 모두 뭐 망나한다 그러잖아. 망나. 싼다 이거 아니에요. 그죠? 망. 망나 요거 들어가고 망나 사방. 이게 뭐예요? 동서남북을 다 통하게 만들겠다 이게. 거기서 신자하고 라자를 따서 망나사방을 따서 신라라는 명칭을 만드는 겁니다. 이 비전이, 그랜드 비전이 대단하지 않아요? 백제나 고구려도 함부로 가질 수 없는 비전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지도자들은 그 비전, 그랜드 비전이라 그러는데 그 비전이 있을 때 결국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것을 이 정신을 가장 실천한 사람이 바로 이사부 장군이에요.
이렇게 있으면 신라가 대충 이렇게 먹죠. 이게 신라 땅이에요. 진흥왕 때 이때. 여기 마운령비, 황초령비, 창녕비, 북한산비, 마운령비, 황초령비, 단양적성비, 울진 봉평 신라비, 비가 한 6개 정도가 있습니다. 진흥왕하고 이사부가 같이 순행을 하면서 북한산 이런 데 다 비를 같이 설치했어요. 주로 이 진흥왕 때 많이 설치가 됐거든요. 이 땅을 보세요. 신라 금성 땅이 경주가 여기예요. 남쪽에 아주 이 바닷가에. 북쪽 망라 사방이었잖아. 사방. 사방으로 펼친다. 북쪽으로 갔죠? 북. 동쪽으로 울릉도 독도 동. 이쪽으로 소백산맥하고 한강, 남한강 이쪽, 상주 이쪽으로 한강으로 진출했잖아요. 서. 이건 뭐야? 남. 최초에 16살, 17살 때 이미 가야 사천 고령 가야를 멸망시킨단 말이에요. 이사부가 가서. 그 다음에 여기에 대가야, 금관가야, 금관가야를 멸망시키고 또 대가야. 이게 다 이사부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성을 중심으로 남쪽으로, 동쪽으로, 북쪽으로, 여기 어디냐면 함경북도 성진까지 올라갑니다. 동쪽으로, 북쪽으로, 동해 바다 북쪽으로. 그 다음에 단천, 함남 단천 이쪽까지 올라가요. 이걸 이사부 때 망라 사방을 해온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더군다나 중요한 건 뭐야? 영국의 월터 롤리 경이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다잖아요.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 최초로 이순신도 있고 장보고도 있지만 해외 땅을 바다의 영토로 확장해서 정복한 사람은 우리 역사상 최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해 왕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예. 이만큼 훌륭한 사람이고 리더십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돼요? 676년인가 신라가 통일을 시키죠? 문무왕 때, 그죠? 문무왕 김법민, 법민 이 양반 때 통일을 완성하죠. 그 이전이 뭐예요? 김춘추예요.
무열왕 김춘추. 김춘추하고 태종무열왕, 그 다음에 김유신. 이 사람들이 김유신이라고 유명하잖아요. 이 사람들 통일의 아들, 요 아들이 문무왕이 통일을 하지만 이 사람들이 제가 거기다 써놨는데 스트라이커 역할을 했다. 스트라이커 뭐예요? 축구하는 사람들. 공차는 선수 축구하는 사람들은 골문에 있다가 어시스트 들어오면 골 넣는 사람을 스트라이커라고 합니다. 골 잘 넣는 사람들 스트라이커. 친다 이거예요. 스트라이크. 야구할 때 스트라이크 하잖아. 스트라이크. 근데 이 터전을 닦게 이게 500년대고 여기 600년대가 통일하잖아요. 100년 뒤에. 500년대에 57년 동안 권력의 정점에 있으면서 망라사방 동서남북으로 영토를 넓혀가지고 초석, 기초, 초석, cornerstone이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코너, 바탕, 다리. 옛날 집 지으면 바탕 돌을 딱 사방에 기둥 놓잖아. 주춧돌. 그 주춧돌을 놓은 사람, 그 사람 초석을 놓은 사람이 바로 이사부 장군. 이사부 장군은 신라 통일의 리베로 역할을 했다 이거야. 리베로. 축구하는 사람들은 알 거야. 리베로. 자유자재. 포지션이 정한 데 없이 왔다 갔다 아무데 하면서 다 도와주고 골도 넣고 수비도 하고 하는 사람을 리베로라고 합니다. 리베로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런 거 기억해 놓으면 참 좋을 거예요. 어디 가서 이사부 설명할 때 좀 유식하게 영어도 좀 설명해. 이게 리베로는 영어로 liberty, 자유인이라는 뜻에서 나온 겁니다. 아무데나 포지션을 뛰어다니면서 게임을 유리하게 만드는 사람의 역할을 한 것이 김춘추, 김유신이가 신라 통일의 스트라이크 역할을 했다면 우리 이사부 장군은 신라 통일의 삼국 통일의 뭐예요? 리베로 역할을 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제작을 해서 트로이에다가 그 축제 때 제물로 선물한다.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크기의 트로이 목마를 만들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거 오디세우스라는 유명한 오디세이 들어봤죠? 오디세이, 오디세우스라 그래요. 근데 거기에 오디세우스하고 29명, 30명이 딱 숨어 들어간 거야. 그래서 이걸 선물로, 제물로 제사 때, 트로이 제사 지낼 때 전쟁의 신 아테네에게 바치는 예물로 가져왔습니다 하고 갖다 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트로이 측에서 성문을 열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밀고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선물로 줬어. 그래서 거기다 세워놔서 덩그러니. 근데 어떻게 돼요? 야음을 타서 30명이 살금살금 나와서 성문도 열고 해가지고 군사가 확 들어오게 해서 결국은 트로이 전쟁을 이기게 되는 거죠. 꾀잖아요. 꾀. 나쁘게 보면 조금 어감이 그런데 꾀인데 사실은 지략과 지혜라는 표현. 이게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사부 장군은 뭐예요? 사자를, 이게 사자가 우리는 호랑이인데 왜 사자야? 한반도에 뭐 사자가 있었어? 이러는데 이 신라는 말이에요. 이 부산 사람들이 상당히 개방되어 있습니다. 예, 부산 출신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군대 생활 부산에서 해보니까 상당히 개방적입니다. 그때 얘기하면 벌써 아라사 사람, 유럽 사람, 아라사면 아랍 사람들이에요. 중국하고 중국의 당나라 때, 송나라 때는 장안이나 이런데 서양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습니다. 요새 프랑스 파리에 뭐 처럼 뉴욕 거리처럼 LA 거리처럼 바글바글했어요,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문화의 다양성이 높고 인종의 다양성이 높을수록 세계를 지배했어요. 로마 마찬가지예요. 배척한 나라일수록 열등국가로 갔다고요. 다양성이 미국의 초강대국의 원인은 뭐예요? 다양성입니다. 지금 그거 다양성에 총질하고 인종차별 나오니까 그거 해결하는 게 미국의 최고의 과제야. 다양성을 영어로 diversity라고 하는데 다양성. 용광로 사회라 그러잖아. 불을 여기서 떼고 검은 놈, 누런 놈, 하얀 놈, 회색 놈 뭐 다 섞여 들어오라 이거야. 그래서 불 떼가지고 주물러 놓으면 쭉 빠져나오는 건 엑기스 빠져나오는 거야. 이게 미국 사회 위대성이에요. 중국이 공산주의 하면서 타넘지 못할 벽이 여기에요. 100년 걸릴 거예요. 뭐 중국한테 별 볼 일 없어요. 아직은 미국을 못 이깁니다. 그만큼 그 다양성이 중요한데 이 양반 이사부 정신도 그런 다양성도 약간의 보입니다만 저는 여기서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구사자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울릉도를 정복한 사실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울릉도 가시면은 뭐 투구바위 뭐 이런 거 이제 구경하시게 될 거예요. 네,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이 사자를 이용해서 꾀를 이용해서 지혜를 이용해서 사람 하나 다치지 않고 적도 안 다치고 아군도 안 다치는 그런 전략을 썼다는 거. 이 양반이 풍류의 고수예요. 풍류도 선도라고 하는데 풍류도라고. 풍류. 여기 무용단 오셨는데 덩실덩실 춤추면서 수박 봤잖아요. 택견. 턱 치고 탁 빠지면서 턱 치고 하잖아. 그거 이 풍류라는 말이야. 근데 이게 이 순간적인 이 파괴력이 엄청나게 센 거예요. 이사부 장군의 소설 임금에 보면은 역사 기록은 아닙니다만은 이사부 장군의 조카가 이차돈 들어봤죠? 예? 이차돈. 이차돈의 순교. 이차돈이 얘가 22세인가 죽었죠. 신선도 풍류도 신라 때는 유불선이라고 해가지고 유교, 불교, 도교가 혼합된 종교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라 때는 상당히 종교의 다양성을 인정한 거잖아요. 유불선이 섞여서 살았잖아요. 백제하면 뭐 불교, 뭐 고구려하면 뭐. 근데 얘들은 유불선을 다 수용한 거예요. 대단한 나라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일이 가능했던 거죠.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던 거죠. 그 다양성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차돈이 찾아옵니다. 이 양반의 신선도 이제 불교를 좀 배척하는 편이었어요. 이사부 장군이 찾아옵니다. 이 사람의 동생, 이사부의 동생 길승이라고 있어요. 길승. 길승이라는 사람의 아들이 이차돈입니다. 이사부의 동생 길승의 조카죠. 여기 큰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이 가게가 대단하잖아요. 이차돈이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큰아버지, 불교를 이제 신라가 받아들여서 국가 종교로 받아들여 주기를 큰아버지께서 왕에게 보고를 해서 국교가 될 수 있도록, 나라의 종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 장면이 나와요. 둘이 이제 택견 수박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놀면서 치면서 이제 달밤에서 이제 칼도 휘둘리고 그러면서 대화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아주 조용한 그 산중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사부가 도와주지를 못하죠. 그리고 나서 이차돈이가 체포돼서 내가 죽으면 뭔가 괴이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삼국사기에도 나와 있죠, 아마. 네. 그런데 목을 턱 자르니까 어떻게 됐어요? 붉은 피가 아니고 흰 피가 솟아올랐다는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나는 역사적 사실로 봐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고 나서 법흥왕이 드디어 불교를 국교로 삼습니다. 이차돈이가 바로 이사부예요. 같이 이사부도 이렇게 써요. 같은 이자를 써요. 이때는 이렇게 써요. 이사부, 이차돈. 다 김씨들입니다. 이사부 장군이 이씨라 생각하는 분. 설마, 설마 그리고 여기 교육받으러 오지는 않았겠지. 고백에 손들었으면 날 바로 보내려고 했어요. <laughs> 김씨입니다. 경주 김씨들입니다. 예. 예. 예, 참 안타까운 장면. 그러면서 이제 이사부가 조카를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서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걸 제가 보기도 했습니다. 마희. 희는 희곡할 때 이게 논다는 뜻이 있어요. 예. 마희, 말 위에서 유희를 즐긴다. 그러니까 가야 정벌을 하는데 근처에 가서 야들아 마셔라. 말 위에서 막 적진은 저 한 1km 안에 이제 보여. 저기서 다 보고 있는 거야.
그 앞에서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덩그렁거리면서 몸이 다 풍류하면서 술 먹고 마시고 말 타고 마리아 안장에서 올라가서 춤추고 난리야. 한참 하는 게 저쪽 가야군들이 보니까 저것들 미쳤어? 저것들 정신 없는 아들이고 완전 신라놈들 어쩔 수 없어. 그러다가 저쪽이 느슨한 팀 첩자가 다 들어가잖아요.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느슨해졌을 때 야암을 틈타서 쳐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인명손실이 거의 없잖아요. 이 양반의 그 전략은 풍류도의 선도의 고수들은 자기 밖의 신과 자기 안의 신을 일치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명존중의 정신이 있어요. 요새 생명존중 뭐 얘기 많이 나오는데 신라 때 이미 이사부가 그런 정신을 실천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사부가 한 전쟁은요, 적군이든 아군이든 피해가 최소, 인명손실이 가장 적은 전쟁을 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마의 전술은 그냥 뭐 하다가 탁 치니까 다 손 들고 나올 수밖에. 죽일 필요도 없잖아. 포로 삼아가지고. 네. 그런 걸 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토살성. 여기 이제 여기 아까 한반도 지도를 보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잘라 먹었는데 여기 이제 한강 유역이고 서울 이쪽이죠. 백제, 고구려. 이 적성이면 한번 이 정도 되겠죠. 충청북도입니다. 요새 세종시, 그다음에 뭐 천안시 뭐 이 근처, 단양군 이 근처입니다. 적성비가 있는데, 그래서 도살성은 고구려가 정복 가지고 있었고, 여기 이제 고구려군하고 여기 가까운 뭐 이 성이 있는데 도살성은 고구려가, 금연성은 백제가 정복하고 있어. 근데 이것을 가만 나는 지들끼리 시큰 싸우게 놔두는 거예요. 시큰 싸우게 놔두고 다들 지쳤을 때 빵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도살성과 금연성을 한꺼번에 고려 땅, 백제 땅 한꺼번에 뺏어버립니다.